봄에 태어난 기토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특별한 임무를 안고 태어났다고 해요. 바로 생명을 키우는 나무를 보살피는 역할이죠. 기토는 비옥한 흙처럼 새싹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돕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늘에는 큰 물이 쏟아지고 땅에서는 신자진 수국으로 변하여 온통 물바다로 변했네요. 만약 이 기토일간 사주에 물이 너무 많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사주는 봄비가 폭우로 내려서 나무들이 물에 잠기거나 떠내려가는 상황과 비슷해요. 나무를 키워야 할 기토가 그 임무를 제대로 수행하기 어려운 환경에 놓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기는데 특히 나무가 물에 떠다니므로 남자와의 인연이나 관계에서 쉽지 않은 상황을 겪을 수 있다고 해요. 물이 많으면 바로 수다목부와 수다토류 현상이 일어납니다. 쉽게 설명하면 수다목부는 마치 홍수가 나서 나무들이 뿌리째 뽑혀 물에 둥둥 떠내려가는 모습과 같아요. 사주에 물이 너무 많아서 나무가 땅에 제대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흔들리는 상황을 말하죠. 수다토류는 더 심해요. 물이 너무 많아 땅 자체가 물에 쓸려 내려가 버리는 현상이에요. 흙탕물이 되어버린 논밭은 그 쓸모를 잃게 되고요. 이렇게 물이 과하면 사주 전체의 균형이 깨지면서 여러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답니다. 이 사주의 병은 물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사주에 병이 있다면 약은 무엇일까요? 우리 몸에 병이 나면 약을 먹듯이 사주에도 균형을 깨뜨리는 병이 있다면 이를 치료할 약이 필요하답니다. 이 사주에서 너무 많은 물이 바로 병의 원인이에요. 그렇다면 이 병을 치료할 약은 무엇일까요? 바로 흙과 나무 기운 기운이랍니다. 특히 하늘에는 갑목과 무토가, 땅에는 술토와 인목이 중요한 약의 역할을 한다고 해요. 무토는 강한 둑처럼 넘쳐나는 물을 막아주고 인목은 물이 흘러갈 수 있도록 수로를 만들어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뿌리처럼 사주의 안정을 더해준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끔은 어떤 사주에는 이런 중요한 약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기토탁임은 기토가 임수를 만나 흙탕물이 되는 것을 의미해요. 마치 깨끗한 논밭에 큰 물이 들어와 흙이 오염되어 쓸모 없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 기토의 본래 가치가 떨어지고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에 부닥칠 수 있답니다. 사주에 따라 기토탁수라는 현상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이는 기토가 탁한 물과 섞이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때는 특히 건강 문제에 주의해야 한답니다.
단순히 몸이 아픈 것을 넘어 돈 때문에 몸을 망가뜨리거나 심지어 돈망신을 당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다고 하니 정말 조심해야 해요. 이처럼 돈 문제와 건강 문제가 서로 얽히면서 인생이 복잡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돈을 벌기 위해 무리하게 몸을 혹사하거나 좋지 않은 유혹에 빠져 몸을 상하게 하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 항상 자신의 건강과 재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하겠죠. 또한 수다토류는 물이 너무 많아 흙이 물에 휩쓸려가는 상태를 뜻해요. 이는 재물이나 명예와 같은 물질적인 부분에서 큰 손실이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음을 암시한답니다. 중요한 것은 기토는 살기 위하여 갑목과 합을 하여 이러한 위험을 피하려 한다는 거예요. 기토는 갑목정관과 합을 하면서 명예, 채통, 체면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사회적인 규칙이나 도덕적인 기준을 철저히 지키려 하기 때문에 때로는 융통성 없이 보이기도 하는 거죠. 하지만 운에서 경금이 나타나 이 합을 깨뜨리면 기토타김이나 수다토류가 발생하여 큰 흉운이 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기토는 필사적으로 갑목과 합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며 이는 종종 악착같이 조직 생활을 하는 이유가 되기도 한답니다. 이 사주에서 결혼운이 쉽지 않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기토와 합이 깨지면 수다목부 현상으로 매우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배우자가 쉽게 다가오기 어려운 구조가 된답니다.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기갑합으로 갑목이 배우자입니다. 갑진 백호라 똑똑하고 명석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배우자가 있는 유부남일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갑목은 일지에 진토라는 배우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부남과의 복잡한 관계나 스캔들에 휘말릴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지의 축진파로 가끔 다툼도 있고요. 사주에 물이 많은 사람들은 종종 색이 강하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해요. 여기서 색은 단순히 남녀 간의 애정을 넘어 어떤 것에 대한 강한 욕망이나 집착을 의미할 수 있답니다. 물은 원래 생명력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지나치면 넘쳐 흐르는 욕망처럼 제어하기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넘쳐나는 물을 조절하기 위해 끊임없이 수로와 같은 나무, 남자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어요. 또한 물을 막아주는 무토의 역할을 하려는 사람들을 주위에서 이용하려는 모습도 보일 수 있다고 하네요. 이는 자신의 균형을 맞추기 위한 본능적인 행동이라고 볼 수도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힘이 됩니다.